자, 룰 설명할게요. 랜덤으로 폭탄 정할 거고, 폭탄 당첨되면 시작하자, 출부는 못 씁니다. 아무나 하면 터치 당하면 그 사람이 폭탄돼. 그래서 이제 결승전 들어가기 전까지 폭탄이 안 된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네.
맵은 이제 1등, 맵은 1등이 가자.
폭탄을 고르나요? 아.
다들 매크로에다가 폭탄입니다 적으삼. 자, 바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Let's go! Wow, 내가 <laughs> 폭탄이야. 첫판부터 씨. 아, 시간 없어. 오케이. 7분만 안 써도 적당해. 차 안 좋은 거 타면 너무 불리해져. 이거는 밸런스가 이렇게 하는 게 맞죠. 룰을 왜 모릅니까? 근데 나 이러다 한 명도 못 잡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지. 익시드 가야 되는데. 한 견인이. 아, 스카이림! <laughs> 하하. 스카이림 잡겠습니다. 어?
아니 이렇게 되면?
어? 터치! 이렇게 정현이 폭탄입니다. 도망가야지. 아, 정현이 폭탄 고정 같은데 이거? 못 올라오죠 이렇게 되면은. 자, 이번 판은 편하게 갈게요 여러분들. 네, 이번 판 편안하게 진행할게요. <laughs> 자, 비켜 임마. 잠깐만, 정현 내가 죽여놨어. 동욱이 죽였어.
아 이거 빡게임 아 이거 빡게임 하니까 오디오를 못 채우네.
동욱이 내가 죽여놨어.
어, 죽었다.
아, 나 한번 마지막에 한번 그거 해볼까? 님들 이거 어때요? 마지막에 다 같이 막자 해가지고 동욱이 쿠사리 넣은 다음에 마지막에 정현이가 동욱이 폭탄으로 만들어버리게 하기. 아, 그건 좀 그런가?
형님 안 보이시는데?
잠깐만. 근데, 잠깐만. 잘못하면 내가 폭탄이 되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자, 정현이 그러면은 다들 1점씩 가져가고
아 1등이다. 어.
정현씨가 마이너스 3점을 터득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아, 맞다. 3점 몇 점까지, 몇 등까지 지급한지 말했네.
가자.
이 맵은 막자 못하는데. 이 맵 막자 못하. 수고. 나 이 맵 못하는데, 근데.
아이 못하니까 고른 거죠.
종이 내 옆인데? 죽였다. 출구 못 섰다.
오케이, 잘 가시고.
종이 나 못 봤는데?
못 봤다고?
아, 잠깐.
<laughs> 큰일 났다.
야, 정현이가 지금 앞에 있는 동규 안 잡았어?
원래 정말 안 보셨는데요?
근데 이대로 가면 욕쟁이 잡히는데? 욕쟁이?
오, 이걸 개꿀을 빠네.
잠깐만, 내가 지금 그건데?
욕쟁이 못 잡았다.
뭐야. 정현님 일단 뒤에 두 명 있으니까 여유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나 잡으려고 하는 건가, 설마?
근데 리탈할 것 같아.
수발 내 뒤에 있는데? 정현님 포기해요. 왜 절 잡으려고 해요? 뒤에 있잖아, 사람. 안 돼. <laughs> 도망쳤다. 어? 너 누구 잡았는데? 누구 부리쳤는데 방금? 누구야? 아니, 저 폭탄 정현이 아닌데?
난 아닙니다. 저 1등이에요.
피인이 폭탄이다. 아, 야, 욕쟁인데?
아,
욕쟁이 누구야? 욕쟁이 내 앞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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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안 되죠.
오케이.
자, 이러면은 욕쟁이 마이너스 3점. 아, 자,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다음 판은 욕쟁이가 첫 스타트고.
아, 1번.
내절 시기 하겠는데?
아, 1번.
와, 이거 지름길에서 다 막히는 거야.
아, 이거 닉네임 키고 해야겠다. 닉네임 키고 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아, 그래야겠다.
그래야 구분이 쉬워. 누가 누가 폭탄했는지.
나 또 출구 얻었어.
어? 주장이 잘 가고.
어디에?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아! 나 안 죽었어. 뭐야, 나 뒤에 있어.
나 안 죽었어.
나 근데 되게 위험해. 나 지금 뒤에 있어.
네, 아니다.
공백, 아.
드립 하는 거 아니겠지?
어차피 1타만 안 하면 되니까.
스.
열로 갈 거야. 오케이. 피인이 폭탄. 씨발! 나 폭탄이다. 아세! 뭐야, 나 못 쳤는데, 방금?
아형님 폭탄 버려요.
나이스! 욕쟁이 폭탄이죠?
아, 앞에 너무 평화롭다.
아, 잘 피해갔다. 아! <laughs> 도망쳐. 아, 욕쟁이
소영님
저
이거 내가 보기 욕쟁이 끝났다, 이거. 아, 근데 잠깐.
이거, 그 페인트도 다 다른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아, 구분하기 쉽게, 오케이.
너무 구분이 안 돼서.
일단은 이거 욕쟁이 이거 내가 보기에 끝났어, 이거는. 욕쟁이는 쫓아갈 수 있는, 예? 이게 안 되죠. 뭐야, 스카이가 왜 폭탄이야, 갑자기? 뭔 개소리야, 또. 잘못 친 거겠지?
설마, 막자?
그치?
욕쟁이님 막자인데?
야,
막자 맞는데?
뭐야.
스카이님이 폭탄인데?
욕쟁이 설마 막잘한다, 그래서?
욕쟁이님 막자 했는데요?
뭐야, 그래서 스카이님 폭탄이었던 거야?
암살이 뭐야?
암살이야. 암살이?
암살이 마지막 폭탄이?
<laughs>
<laughs> 와우. 야, 어떻게 된 거야? 암살이 마지막 폭탄 됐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지름길에서 막자 하셨는데 그걸 다 걸렸어요.
와.
와, 저걸 올리타 하는 거 아니야? 와, 그럴 가능성 있겠다.
이거, 나 정현이 내가 보기에 못해, 여기서.
아, 그럼 안 되는데.
잘 못해.
일단 누가 폭탄이었죠?
암살.
스카이님이었을 거야.
네, 스카이님.
암살이 아니에요, 암살?
아, 암살님이구나.
아, 암살이었다. 마지막. 야, 정현인데?
암살이 나 죽일 것 같은데.
정현이야, 정현이야, 정현이야! 카트레네에게 지금 그거야!
정현님 카트라닉이잖아.
뭐 까탈하네?
아, 야, 뭐 못하는데?
카트라닉 폭탄이야.
아, 정현님! 못하면서 왜 폭탄. 암살이야, 뭐, 암살이 폭탄이야? 암살이 걸린 것 같은데? 일단 암살이랑 정현님 둘 다 피하는 걸로. 아, 암살이 맞네.
어! 아, 정현님 거의 막장한데?
뭐야, 나야? 야, 암살아, 너야? 씨발? 어? 동욱이다.
됐다, 됐다. 암살이다, 암살이. 암살 폭탄이요.
나 뒤에야.
건드렸는데 왜 안, 매크로 안 쳐요?
암살이, 동욱이가 암살 잡았어?
근데 매크로 안 치는데?
아니,
시작이 잡았네.
와, 까탈! 와, 까탈하네 뭐야?
암살씨! 일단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대로 들어갈게요.
암살이 폭탄이요. 마지막에 제가 또 터치.
네. 암살이 암살이 맞지? 암살이 폭탄이래. 뭐야, 나였어? 나였어? 나 맞았는데, 나 정현한테 맞았는데? 어? 나네.
에?
접니다.
아, 이거 뭔 맵이야? 그 라이센스 맵 아닌가?
씨, 뭐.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어?
안 잡힘, 안 잡힘.
어? 나이스!
어?
서홍이! 서홍이 폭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욕쟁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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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쟁이님!
욕쟁이님이야? 오케이.
욕쟁, 욕쟁, 욕쟁.
다시 서홍이야!
성, 성.
근데 내 앞에 있어, 근데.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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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있어.
잡으러 온다.
어씨, 나 부딪힐 것 같은데? 아, 제발!
<laughs>
안 돼, 아니, 근데 너무 천천히 가면 리타 당해, 이거.
네, 같이 진짜예요, 그러면.
아! 나이스 피했어.
어.
잠깐만.
아, 그 뒤에 두 분 데이트 잘 하시고.
아, 나 2타 당한 것 같은데. 안 돼. 아, 씨발.
저 정현이 왜 이렇게 빨라?
아, 2타 될 것 같은데, 이러다가? 아니, 나 잡지 말고, 성씨! 아! 오케이, 안 맞았죠? 오케이! 이대로 런.
맵이 뭔 맵이야 이게?
이대로 런. 아, 이미 선 넘었는데?
뭔 맵이야 이게? 아, 나 계속 박는다. 아, 씨.
나이스.
잡히겠는데?
어? 잠깐만.
나.
어? 어? 익시드! 아, 씨발, 리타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니!
잘 피했다.
야, 두 명, 세 명 빼고 다 리타네?
까비.
자, 마지막은 서웅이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점이고, 어? 나머지 다 마이너스 1점씩이네. 아, 나 이미 알아.
누가 폭탄이야?
아닌가? 나 모르나?
폭탄 누구예요?
아, 이미 모르는데?
홍님인가?
이거 서웅.
아, 맞다. 출발 서면 안 되지. 아.
아, 씨발.
이게 뭐야?
아니, 뭐해!
와, 잠깐만, 아무도 터치 못했어.
어, 뭐야?
와, 잠깐만, 알키를 쳐?
오!
형님!
아, 서웅이 뒤에 3명이나 했는데?
암살아 꺼져. 암살아 꺼져! 누가?
딱대, 딱대.
아, 근데 안 가면 너무 손해죠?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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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리타 당하면 마이너스 1점이죠?
오세요, 오세요.
아, 내 뒤에 한 명 더 있어.
네, 오세요, 오세요.
암살아 천천히 가. 암살아 천천히 가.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피해요.
터치, 터치, 터치.
어, 터치했어? 내가 폭탄.
네, 터치했어요.
나 정현이 잡아야지. 정현이 1등이니까.
그 막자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야, 막자면 나 리타 당하잖아. 나 마이너스 1점 되잖아. 아직 여유 있어. 어차피 뒤에 있잖아. 뒤에 애들 있잖아.
아, 육쟁이님, 저 아니에요, 폭탄.
어, 잠깐만, 잠깐만.
까이님이.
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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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이! 스카이다, 스카이다!
누구야, 누구야?
나이스!
그리고 까이님이요.
스카이! 스카이 터치!
오! 터치 당할 뻔.
오케이.
아, 몸이 위야 이거.
아, 나 이대로, 야, 끝났다, 이거는. 일단 우리까지 in이야, 이거는. 아, in 아니었어. 아, 씨발, 뭐해!
순위 유지했다.
까이님 보내드렸어요.
어, 왔다, 왔다. 스카이 왔다. 아, 이거 맵 너무 어려운데? 아, 나 왔다? 아, 또 나다.
뭐야, 욕쟁이도 왜 막자야?
아, 이거.
게임은 모르는 거예요.
아, 잠깐만. 잡힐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여기?
근데 성 그거 알아? 이대로 가면 리타인 거? 리타를 당하고 싶다, 이건가? 자네? 근데 그거.
오케이, 순위 유지.
나만 아니면 돼.
어! 자, 네, 마이너스 4점. 자, 욕쟁이 스카이는 리타죠?
아, 이게 마지막이죠?
네, 마지막 판.
하영이죠?
여기서 3등이 만들어진다, 이제.
오.
아, 이메.
누가 폭탄이에요? 까이님?
나야.
아.
겨우! 막자 당했어.
어, 나이스. 잠깐. 어? 아, 못 잡았나, 방금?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4등이 너무 좋다.
씨발.
어씨. 너무 아쉽고. 야, 정현이 여기서 터치하면 1등 바뀌는 거 아니야? 아, 정현이 1등 아니었지? 어떻게 잘 달리냐, 배. 나이스! 정현이 폭탄!
누구?
피해주고. 야, 이거 꼴찌들의 싸움인데, 거의? <laughs> 나 아닌데?
앞에서 튀어나오면 되겠네.
욕쟁아, 나 아닌데? 아니, 나 아닌데, 알키 쳤는데? 망했다.
이렇게 금지하죠?
아, 나, 그니까, 나, 아니, 나 술래 아닌데, 나인 줄 알고 알키 쳤어. 욕쟁아, 미안한데 정현이가 폭탄이다.
저는 Yes.
나이스. 이거 욕쟁인데? 아, 욕쟁이 아니면 정현인데? 오케이. 욕쟁이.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순위 발표할게요. 뭐지?
이거 위에서 봐봐요. 위에서.
위에서 봐봐, 위에서. 위에서 보면 되겠다, 위에서. 멈추고. 딱 쳤다는 부분에서 위에서.
하는데?
아, 1.4배 해봐, 1.4배. 아, 1.4배가 더 빠른 건가?
느린.
더 느리네.
어, 하는데?
뭐야? 안 친 것 같기도 하고, 친 것 같기도 하고. 아, 소리가 안 나니까. 아, 멈춰봐. 딱 제일 가까운 부분에서 멈춰봐. 딱 스탑 버튼 눌러봐. 제일 가까웠던 부분에서.
어,
안녕하세요.
네, 잠깐만요.
스톱, 스톱.
아니야. 조금 더 뒤로 가야 돼. 근데 안 친 것 같기도 하고.
안 닿았다, 안 닿았다, 안 닿았다.
와, 되게 애매해, 씨.
안 닿았어, 안 닿았어.
그냥
되게 애매해. 뭐야, 잠깐, 뭐야?
어, 안 됐어.
설마. 뭐야, 이거.
안 닿았어.
이게 안 단 건가?
안 닿은 거.
두 명 빼고 투표로 가자. 투표로 가죠. 안 닿은 것 같아요. 오케이, 안 닿았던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수결이 안 닿았다고 이야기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정현님이 결론적으로는 폭탄이 마지막 폭탄이었던 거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3점이에요. 네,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1등이 피님, 2등이 동욱님, 3등이 스카이님으로 에결은 없어졌습니다. 에결 안 해도 되겠네요.